두 번째 강의입니다. 이제 강의가 다 끝나고 나면은 유제풀이라든지 이런 거 같이 또 겸할 겁니다. 제한된 범위에서의 최대 최소. 아까 선생님 설명한 부분이겠죠. 그러니까 이제 이게 실수 전체 집합에서는 한없이 작아지고 한없이 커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디가 최대고 어디가 최소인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제 x가 0에서부터 2 사이라고 하면 0을 넣었을 때 함수값 y와 0을 넣었을 때 함수값 y에서 이 부분까지만 왔다 갔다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최소값이 있고 여기에 최대값이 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전제 조건의 이면에는 0이라는 녀석과 2라는 녀석이 이상 이하로 들어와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만약 초과와 이하라고 그러면 2를 넣었을 때 함수값은 포함을 하지만 0을 넣었을 때 함수값은 포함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최대의 값은 얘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만 최소의 값은 뭐라고 말해야 되냐면 없다고 말해야 돼요. 물론 고등학교 2학년 올라가면 극한값은 있겠지만 아직은 배우지 않았으니까요. 그래서 이상 이하다 아니면은 초과 이하다 아니면은 이상 미만이다 이렇게 되는 경우에 범위 그거에 대해서 좀 꼼꼼히 살펴보실 필요가 있다 이겁니다. 아까 말한 거죠. 꼭지점의 좌표를 끼고 있을 때는 여기 아니면 여기가 최대가 될 거고 여기가 최소가 됩니다. 그런데 말이죠. 여기에서 어차피 얘는 축의 방정식이다 보니까는 떨어져 있는 범위가 똑같아요. 대칭성을 이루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한 칸 떨어져 있는 여기에 y 값이 크겠습니까? 두 칸 떨어져 있는 여기에 y 값이 크겠습니까?를 생각하면 당연하게 누가 최대가 될지는 눈에 들어오게 될 겁니다. 위로 볼록일 때도 똑같아요. 그런데 말이죠. 만약에 알파와 베타라는 범위에서 이게 는이 있나요? 는이 없죠. 는이 없지 않습니까? 자, 그렇게 되었을 때 알파보다 작대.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알파보다 작으면. 베타보다 크대. 이렇게 되겠죠. 최소값은 얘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최대값은 알 수가 없습니다. 물론 지금 여기서 설명하고 있는 포인트와는 다르게 설명하고 있다는 것을 느낄 수도 있겠지만 그림을 그려서 원하는 좌표에서만 찾으시면 돼요. 그 좌표에 꼭지점의 좌표가 있나 없나만 살펴볼 수 있으면 되고 초과 미만이냐만 보면 됩니다. 자, 어렵지 않으니 해볼게요. 선생님은 요런 자세한 그래프를 여러분들에게 원하지 않습니다. 왜 그런지 한번 봐드릴게요. 우선 얘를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y는 빠르게 그냥 완전 제곱식 만들겠습니다. 마이너스 1의 제곱이고 마이너스 4라고 할게요. 만들면 그래야 될 거고요. 그럼 얘는 이렇게 아래로 볼록이 되죠. 그런데 요 꼭지점의 좌표가 0, 마이너스 4가 되는데 어디에서부터? 0에서부터 어디까지? 4까지.
여기 포함하니까 여기에서부터 여기가 되겠죠. 그러면 여기는 누가 됩니까? 최소값. 여기는 누가 됩니까? 최대값이 되는 거야. 오케이. X에다가 0을 넣었을 때 마이너스 4, 아니, 뭔 소리니? 여기 1,4다. 미안. 그럼 0이 여기겠네. 오케이. 그러면은 x에 1을 넣었을 때 마이너스 4라는 최소값을 가질 거야. 왜냐하면 한 칸 떨어져 있잖아. 맞아, 안 맞아? 그 다음에 4를 넣으면 4 빼기 1은 3, 3을 제곱하면 9, 9 빼기 4는 5. 5라는 최대값을 가진다 이거지. 그래프에 대한 이해만 가져가시면 되겠죠. 자, 2번 보게, 2번 보게요. 2번. 바로 이렇게 버벅거리지. 2번은 y는 이것도 완전제곱 막 만들려고 하잖아. 난 그렇게 안 해. 융통성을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이 있을 때는 가져가는 거예요. 이렇게 해놓고 끊는 겁니다. 여기가 마이너스 3이고 여기가 0 아니겠습니까? 2차 방정식처럼 는 0 잡았다 그러면 x가 마이너스 3일 때 0이고 x가 0일 때 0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근데 얘가 뭐라 그랬냐면 0보다 작은 지점에서 야, 여기를 포함을 안 하겠대. 그러면서 이렇게 내려간대. 그럼 여기에서 최대값은 우리가 알 수가 없지 않습니까? 끝없이 증가하니까. 그럼 최소값은 여기야. 자, 여기에서 이제 사람 여러분들 조금 고민하십니다. 선생님, 우리 이거 표준형으로 안 바꿨는데 y는 a의 x-p의 제곱 더하기 q에서 p를 안 바꿨는데 p의 좌표를 모르잖아요. 뭘 망설입니까? 0과 마이너스 3의 반이 얼마예요? 1.5 아닙니까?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얼마? 1.5. 1.5는 얼마? 2분의 3,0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 x에다가 마이너스 2분의 3을 넣으면 된다 이거야. 여기와 여기에. 자, 4분의 9 마이너스 얼마가 되겠니? 2분의 3, 3은 9 아니니? 통분하면 4분의 9 마이너스 4분의 18. 계산하면 마이너스 4분의 9가 뭐가 되는 겁니까? 최소값이 돼요. 최대값은 알 수 없다 그랬죠. 최소값만 지금 존재하고 있는 실정 아닙니까? 그래서 마이너스 4분의 9다. 최대값은 없다라고 하는 거죠. 그 다음 3번. 뭐 이번에는 또 만들어 봅시다. 좀 만들어 가지고 하죠. 뭐 완전 제곱식으로. 자, 3번 어떻게 되는지 볼게요. y는 마이너스를 묶어내겠습니다. X의 제곱 마이너스 2x 더하기 8이 되고 플러스 1 빼기 1 되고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의 제곱에 더하기 9가 되겠죠. 그래프는 대충 그리는 게 아니고 그냥 표현할 수 있는 것만 정확하게 그리는 거예요. 1,9의 위로 볼록. 근데 얘 범위를 어디에서 줬니? 2에서부터 4까지 준 겁니다.
그러면 2일 때 최대값이 나오죠. 그 다음에 4에서 최소값이 나오지 않습니까? X에다가 2를 대입하겠습니다. 마이너스 4 플러스 4 더하기 8, 8이 최대값이 됩니다. 자, x에다 4를 넣어보겠습니다. 마이너스 4, 4, 16 더하기 2, 4, 8 플러스 8, 0 나오네요. 자, 그래서 어디 갔니? 최소값이 없다. 범위가 안 나. 아, 여기는 이걸 못 봤네. 이게 없지? 맞지? 그러면 최소값 0 잡으면 안 되겠네요. 는이 없지 않습니까? 그렇죠? 2. 그렇게 됩니다. 자, 표준형 그냥 바꾼 것밖에 없습니다. 자, 기본 문제 11-4번은 이제 그걸 갖다가 조금 더 뭐 하겠다. 조금 더 힘든 상황으로 만들어 보겠다. 예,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선 얘를 먼저 바꿔야 되겠죠? 눈으로 바꿔도 되고요. X의 제곱 마이너스 4의 x 더하기 4의 5를 더하기 1로 빼낼 거예요. 빼기사 하지 말고요.
네? 왜요?
여기 더하기 오지 않습니까? 그러면 더하기 4하고, 그러니까 그거 하지 말고 그냥 바로 가자고.
마이너스 5 플러스 1 하면 되잖아.
그러면 x 마이너스 2의 제곱 더하기 1로 된다 이겁니다. 그렇죠. 그러면 얘는 아래로 볼록인 거예요. 그리고 얼마? 2,1을 가진다라는 겁니다. 근데 자, 이제 문제는 달라졌어요. X가 a보다 크거나 같을 때의 최소값을 구하라 라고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럼 봐봐요. A라는 녀석이 X의 좌표인데 걔가 2보다 만약에 작다라고 하면, 2보다 작다라고 하면, 그러면 A가 어디겠어요? 여기 어딘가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 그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갔을 때 최소값은 그냥 무조건 1입니다. 맞아요, 안 맞아요? 2일 때도 1이죠. 2보다 크다. 그럼 여기서 2보다 작거나 같을 때의 최소값은 반드시 뭐가 될 수밖에 없다? 1이 될 수밖에 없다 이겁니다. 하지만 but A가 2보다 크다면, 그러면 여기가 A가 있겠죠. A가 2보다 크다 그랬으니 이해가 됩니까? 여기 아닙니까? 그럼 최소값은 여기에요. 그럼 X에다가 A를 넣는 게 최소값이 되는 것이니 그때의 최소값은 A제곱 마이너스 4의 A 더하기 5가 된다. 이겁니다. 자, 답에서는 어떻게 풀어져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그렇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림에 대한 이해와 꼭지점의 좌표에 대한 이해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별 내용이 있는 게 아닙니다. 자, 2번 한번 보죠. 2번. 그러면 학생들 배우는 입장에서는 당연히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만 조금만 이해를 가져가시면 나쁘지 않습니다. 자, 우선 범위는 그냥 기억해 둘게요. 이렇게 너 제한 변역을 준 거지? 라고 하고, 그 다음 얘 바라보세요. Y는 마이너스를 묶어내고 x의 제곱 마이너스 2ax 더하기 a제곱 마이너스 a제곱, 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a의 제곱 더하기 a의 제곱입니다. 보세요. 음수니까 위로 볼록인 거예요. 그리고 꼭지점의 좌표가 부호 반대에 그대로를 들어가는데 이제 여기서부터 시작이 될 겁니다. 마이너스 1과 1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내가 이걸 좀 그림을 좀 여러 개를 그려볼게요. 이게 거기에 따라서 다 달라지는 부분이라서 또 하나 그리고요. 또 하나 그릴게요. 뭐 이왕 그린 거 뭐 하나 더 그립시다. 뭐 달라질 것도 없지 않습니까? A, A의 제곱. 자, 이제부터 잘 봐요. 범위는 주어진 거는 마이너스 1에서부터 1입니다. 그럼 첫 번째 1번. 여기에 마이너스 1 있고 여기에 1이 있어요. 어떤 경우죠? A가 1보다 큰 경우입니다. 맞습니까? A가 X좌표예요. 그럼 그때 최대값은 누굽니까? 여기죠. 그게 누굽니까? 1이잖아요. 맞죠? 그러면 1을 넣으세요. 식에다가. 여기 식에다 넣죠. 여기 식에다가. 마이너스 1 더하기 2a. 아, 그래. 요 범위 내에서는 이제 이러한 최대값을 가질 거야 라고 하는 겁니다. 다음 그림. 그럼 이번에는 여기를 마이너스 1이라고 여기를 1이라고 할게요. 그때도 역시나 최대값이 되는 거 아닙니까? 어떨 때 a가 1일 때 최대값은 얘 아닙니까? 왜냐하면 여기에서 여기까지 범위니까. 그때의 최대값은 a의 제곱. 근데 a를 1로 잡았으니까 1이 다 되는 거예요. 다음 세 번째. 이번에는 여기 어딘가에 마이너스 1 있고 여기 어딘가에 1이 있다. 아, a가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 있을 경우를 의미하는 거구나. 잠이 오면 어떡합니까? 그러니까 하나도 모르지. 그때 최대값은 누구예요? A의 제곱입니다. 자, 그 다음에 만약 여기가 마이너스 1이고 여기가 1일 때, 즉 A가 마이너스 1일 때, 그때 최대값은 결국 여기인데 그게 A제곱이므로 최대값은 마이너스를 제곱하면 1이 되겠죠. 자, 그림 하나 더 그려야 되겠네요. 하나 더 그립시다. 이렇게 되어서 A, A의 제곱일 때, 그러면 여기가 마이너스고 여기가 1일 때, 즉 A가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 그때 최대값은 마이너스 1을 넣었을 때니 마이너스 1을 원래식에다가 넣어보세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a. 최대값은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1이다. 자, 이렇게 잠깐 줄이시고 요거를 싹 다 뭉칠 수 있는 거는 뭉쳐가지고 정리하시면 어디 갔습니까? 여기에서 원하는 값으로 된다 이겁니다. 그래서 a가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같을 때, a가 마이너스 1과 1 사이일 때, a는 1일 때로 나누어집니다. 그때 하나, 둘, 셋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게 나타낼 수 있다 이겁니다. 자, 그게 똑같이 11-6번도 선생님이 방금 한 것처럼 그림만 그리시면 됩니다. 잘 그리시면 되고 더 이상 진도를 못 나가겠네요. 확인하시고 다음 진도 다음 강의 듣도록 하십시오.